방금 전에 이제 한동훈, 이제 나경원 이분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그 다음에 원희룡
음. 야, 말할 가치가 있니? <laughs> 나는
이분 전당대회 왜 나온 거예요, 선생님?
와, 진짜 바퀴벌레만큼이나 생명력이 <laughs> 강하신 분인가? 부끄럽지 않나? 처음에 좋다 이거야. 그 양평 고속도로 사건 이후에 이번에 총선에서는 그 민주당의 대표하고 붙었었잖아. 이재명 씨하고.
이재명 의원. 네.
어, 난 그때도 어이가 없었어. 얘는 정말 지 구린 걸 모르나? 이렇게 뻔뻔할 수 있나? 물론 사법 리스크 도찐이 개찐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지금은 정부, 특히 이 김건희 여사, 여사 소리 하기도 싫어. 아, 뭐라고 욕 나올 뻔했는데. 아, 그 여자, 그 여자에 대해서 여론이 들끓고 있어. 거기에는 양평 고속도로 사건도 있고 디올백도 있고 도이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지만 어쨌든 그렇게 여론이 들끓는 거에 중심에 있는 사람이 이번에는 응, 그 전국구 의원을 하겠다고 나오지를 않나? 그래 낙방했지. 낙방하고 나니까 자중하기는커녕 이제는 아예 국힘에 내가 어, 진두지휘를 하겠다라고 나오는데, 어머, 얘 너무 웃기지 않니? 만약에 그 사람 되면 국힘 당원들 지적 수준이 되게 낮은 거야. 그 사람이 된다면. 나 이거 되게 악플이 달릴 수가 있는데 생각해봐. 지금 그 총선이 왜 망했냐고. <laughs> 어? 정권 때문에 망했어. 어? 대통령실 때문에 망했다고. 근데 그게 절반 이상이 물론 안 사람 잘못은 바깥 사람의 잘못이야. 어쨌든 그 근원지가 김건희 여사인데 그 근원지 안에 어? 수족으로 들어가 있던 누구야? 원희룡이야. 근데 걔가 <laughs> 이제는 여기 갔다 저기 갔다. 너무 뻔뻔하지 않니? 도대체 그 사람을 후보로 누가 올리는 거지? 나는 걔가 단 한 표, 지가 찍은 거 단 한 표, 지 와이프 두 표, 자기 새끼들 외에 나오는 표들을 주신 분들은 그냥 선거권을 포기하셔도 된다고 생각해. 그 정도 어, 사리분별력이 없으실까? 이번에 국힘의 전당대회에도 나오셨는데 뭐니 도대체? 이게 뭐니? 한 가지밖에 없어. 어, 대통령실에서 어? 예전에 예전에 당대표였던 그 누구야? 그 사람 김모시기, 어? 그 사람도 이제 그 저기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밀어져 가지고 당대표를 했는데 이번에도 슬쩍 슬쩍 어, 그 국회에서 자기 의견을 투영하고 그리고 어, 자기 멋대로 어, 수족처럼 부릴 수 있는 그런 집사를 하나 내보낸 거밖에는 안 되지. 근데 걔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국민을 병신으로 아니까. 병신은 진데도 불구하고. 하지만 우리가 병신이 아니라는 거, 특히 이번 선거 때 당원분들 보여주셔야 된다고 생각해. 음, 왜 나오는 거니 도대체? 지주제를 너무 모르고 거울도 안 보나 봐. 음.